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알림입니다. 쉽고 빠른 트롯 뉴스, 트롯 알림이 뉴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긴 말 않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수 장민호님이 이찬원님의 SNS에 글 하나를 남기셨는데요. 현재 이게 팬분들 사이에서 화제인 상황입니다. 장민호님은 이찬원님이 자신의 SNS에 남기신 일상 게시물에 댓글 하나를 남기셨는데요. 장민호님이 남기신 댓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이모티콘을 활용해 글을 남기셨죠. 제가 해석 한번 해보자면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산 넘고 물 건너 꽃도 보고 맛있는 거 먹고 마시러 가자 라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장민호님의 이 같은 재밌는 댓글에 이찬원님 역시 장민호님에게 이모티콘 솜씨가 엄청나시네요 라고 댓글을 달기도 하셨죠. 장민호님 팬분들 역시 이 같은 장민호님의 댓글과 이찬원님의 반응에 재밌다는 반응을 보이고 계시는 상황인데요. 항상 동생분들의 SNS에 자주 등장해 재밌는 댓글들을 남기시면서 변치 않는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고 계시는 장민호님이시죠. 얼마 전 초보 MC 이찬원님을 지원 사격해주기 위해 화요 청백전에도 출연해 몸을 사리지 않는 투혼을 보여주시기도 했는데요. 장민호님을 가장 좋아하는 형으로 뽑기도 한 이찬원님과 앞으로도 오래오래 우애좋게 즐겁게 방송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